마태복음 12장 30절에서 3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날입니다. 이 은혜의 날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감으로 더욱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을 본 무리는 놀라워하면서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이 말을 듣고서요, 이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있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 하면서요, 예수님의 그 하시는 사역, 예수님께서 하신 그 능력의 일, 귀신을 쫓아내는 그 일을요, 평가절하해 버렸습니다. 예수님 바리새인이 이 말을 듣고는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장하는 일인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하시면서요, 바리새인의 제자들, 또 바리새인들 가운데서도요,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누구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도 귀신을 쫓아내는데, 그럼 그 사람은 누구를 의지하는, 그 사람도 바알세불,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거 아니냐 하면서요, 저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일은요, 성령을 힘입어 쫓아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 일은요, 사단의 세력을 쳐부수고 계심을 보여주셔요. 예수님 능력 앞에 귀신도 되겨 굴복당하고 또 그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제자들도 역시 이 귀신의 권세, 귀신을 굴복시킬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기뻐하며 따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보면서도요, 따르지 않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도 있고 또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그 가운데에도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이요. 이들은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것처럼 보여요. 형편을 보면서 자신의 입장을 결정하려는 신중한 사람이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이런 사람들에게 분명한 입장을 가지라고, 내가 믿으면 믿고 안 믿으면 안 믿고 둘 중에 한 가지를 택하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30절을 보면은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라고 하셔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 물론 반대하는 사람인데요. 예수님과 함께 또 일을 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과 함께 뜻을 모으지 않는 그 사람 역시요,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반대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신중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도 역시 뭐라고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셔요. 오늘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님의 일을 믿는다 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그거 뭐라고요? 주님의 뜻을 모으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는 저들에게 오늘 30절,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사람에 대한 모든 죄, 모독은 사하심을 얻지만은 무엇을요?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 뭘까요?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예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말하면서 복음을 거부하는 그 사람들, 그들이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마가복음 3장 29절 30절을 보면은요, 이와 같은 일을 말씀하시면서요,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예수님을 향하여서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무엇을 위해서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당하기 위해서 오셨다 말씀하셨고요. 또 누가복음 19장 10절을 보면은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셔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누구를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거라사인의 땅에 가셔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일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신 이유가 뭘까요? 그 거라사인의 땅에 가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해서 배를 타고 가셨죠. 그러다가 무슨 일이 있었어요? 풍랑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그 풍랑을 만나서 우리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벗어나려고 했지만은 저들은 그 위기를, 위험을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웠어요. 제자들이 하는 말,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어찌 가만히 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생고생 하는데 어떻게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깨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요, 그 거라사인의 땅에 갈 때까지 가는 일이 어떤 죽음을 무릅쓰고 간 일이었어요. 근데 뭐하러 가셨어요?
그후에 복음 전하러 가셨는데 그곳에 살고 있던 거라사인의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자기 마을에 들어오시는 것을 어떻게 환영했습니까? 아니요, 환영하지 않았어요. 거부했어요. 왜요? 예수님 오시는 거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것은 대단한 일인데, 참 놀라운 일인데, 그 사람을 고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저들이 치던 돼지떼가 어떻게 해요? 바다로 뛰어들어 다 죽었거든요. 난 예수님 오시는 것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이 오면은 이제 우리 큰일 난다. 뭐요? 예수님 믿게, 예수님 우리 마을에 오시면은 돼지떼가 죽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어떤 놀라운 일도 있어서 우리가 재산적으로 많은 피해를 볼 것이다 하면서 거부합니다. 우리 마을에 들어오지 마십시오. 돌아가십시오. 그렇게 돌아올 때, 그러면 예수님 무엇 때문에 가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단지 귀신 들린 그 사람, 그죠? 귀신 들린 그 사람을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무엇이 죽음을 무릅쓰고 죽는 위기를 당하면서까지 그곳에 가셨다는 거예요. 한 영혼 구하시기 위하여서요. 한 영혼 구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위험을 무릅쓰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5장인가요? 보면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99마리의 양을 내버려 두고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려는 그 예수님의 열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바로 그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도 어떻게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어떻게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약한 것들을 고쳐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의 뜻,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거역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누구예요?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말인가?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그 예수님의 일을 방해하고 거역하는 그것이 성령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그 죄가 얼마나 큰지요. 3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성령을 거역하는 죄가요, 얼마나 큰 죄인지 이 세상과 또 오는 세상에서도 그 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죄일까요? 자, 그런데요. 그러니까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구원 활동 자체를 거역하는 것이기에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거역하는 것, 참 주의 깊게 생각해 볼 것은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 스스로 용서받지 못할 이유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려고 해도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용서받지 못할 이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을 모독한다는 것은요, 성령으로 말미암는 은혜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저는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을 보면서 이것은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러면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한다면은 이건 누구일까요? 이들이 알고 있는 귀신을 힘입어서 일하는 것이든지 아니면 성경의 기록 예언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인지 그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을 고쳐 주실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 야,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시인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리새인은 어떨까요? 이들은 다른 사람보다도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일을 보면 야, 이거는 정말 다른 사람을 깨달았다 한다면은 바리새인은 어때? 벌써 깨달았을 일입니다. 저들은 이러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야, 이분은 정말 메시아이신가 보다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어떻게 해요? 그 사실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거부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라고 저들 마음에서 믿음이 일어나고 있지만은 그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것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라고요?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해방하는 그 죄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성령님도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어땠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내가 결정하고 하는 것 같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지 아니하시면은 우리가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것도 성령님의 역사이신데요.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내 마음에 예수를 주라고 인정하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라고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는데도 그것을 거부하고 예수를 믿고 따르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어떻게 되어진 것입니까? 성령을 거부하는 것이고 그것이 나아가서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삶의 처음이 되어지고 나중이 되어지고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들 어떠했다고요? 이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 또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일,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그들이 보면서도 어떻게 해요? 거부하잖아요. 예수님의 그 하시는 일을 거부하고 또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믿도록 방해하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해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어질까요? 우리는 이러한 일을 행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어떻게 돼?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줘야 됩니다. 어떤 일, 어떻게 함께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내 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고, 그것이 어떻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나아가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함께하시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란다면은 오늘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이 일하심을 인정하고 또 주님과 함께하는 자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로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 그 영혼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놀라운 일, 이 일을 함께 행하는 자 되어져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자요 주의 뜻을 이룬 자로 세움을 받는, 그렇게 쓰임 받는 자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